Yeah. <laughs> Unknown Brain. Marvin Divine. Uh, I'm saying bye to all the lies and all the times you cried, saying that I wasn't right, yet I was right by your side. You manipulator, playing games, your friends commentators, and I don't know what you say about our private conversations, but it's got them hating. Thanks to all the rumors you be claiming. It's cool, I'm done with you, so they can throw you a celebration. You gon' hate it when you see me with somebody living better. I'm trying to tell you that me just doing me gon' have you jealous. Uh.
I know that I gotta stay away from all your games, yeah. I know that I find somebody else to love me one day, yeah. You'll realize the grass ain't greener on the other side, no. You did me dirty for the last time, so now I gotta say goodbye.
안녕하십니까, 찌르가즘티비 근동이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풍광이 좋은 소류지라고 할까요? 뭐 풍광이 좋은 건 아니고 한적하고 조용한 곳을 일부러 찾아왔습니다. 그 여기까지 오기 전에 여러 소류지 저수지를 들렸었는데, 예, 소나기가 너무 심하게 내려갖고 피해 피해 다니다가 갑자기 이곳이 생각이 나서, 예, 이곳을 뭐 전에 낚시를 해본 곳은 아니고 예전부터 한번 와봐야지 와봐야지 한, 했던 곳인데 준설을 해놨네요. 그래서 아, 예, 준설을 해서 고기 없을까봐 걱정스럽긴 한데 간단하게 다섯 대만 펴보고 영 반응이 없다 싶으면, 예, 빠른 철수길을 선택하는 걸로 하려고 왔습니다. 준설을 한 지 얼마나 됐는지는 뭐 알 수가 없고요. 예, 꽤 오래전에 요 근처에 있는 큰 대형 저수지에 왔다가 지도에 있어서 한번 둘러보는 곳이, 둘러봤던 곳입니다. 근데 와 보니 이렇게 준설을 해놨네요. 오늘은 여기서 한번 놀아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사용하는 채비입니다. 찌는 나노찌고요. 삼 점등, 예, 전자찌고요. 자, 봉돌은 디엠에스 유동추 두 개 사용하고요. 목줄 길이는 저는 한 십칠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목줄 사용합니다. 오, 바늘은 감성돔 사 호 바늘 해서 오늘 이 녀석의 이 멋진 찌올림을 기대하면서, 네, 밤낚시 준비해 봅니다.
어이가 없네, 개새끼.
네, 오늘의 첫 수, 어, 우측 삼육대에서 나온 향어입니다. 한 삼십오, 사? 네, 빵이 어마어마하네요. 예. 어휴, 오면서 힘을 써갖고 너무 깜짝 놀라서, 예, 옆에 삼 위 때도 감고 나와갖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 이 녀석 바로 방생해 주도록 할게요. 한 삼십육, 삼십오에서 사십 사이 되겠네요. 재보진 않았는데 뭐 향어 재봐서 뭐 하겠습니까. <laughs> 자, 진한 손맛 보게 해줘서 고맙다. 가자. 자, 가자. 집에 가. 집에 가. 가. 집에 가, 빨리. 너 뭐해?
예, 현재 시간이 열 시 반쯤 됐는데요. 어, 우측 삼육대에서 글루텐 먹고, 예, 옥수수나 지렁이의 반응이 영 없어서 글루텐을 계속 넣었더니만 또 향어가 나오네요. 그래서 그 향어 녀석이 우당탕탕 하는 바람에 떡밥 그릇 다 들렀고 그래서 떡밥 다시 개고 있습니다. 아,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네.